답례로서 외국을 방문하는 사신을 뜻하는 보빙사. 조선은 그동안 중국과 일본에 많은 사신들을 보내왔지만 보빙사라는 이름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이 명칭이 처음 쓰인 때는 바로 조선 최초로 서양의 사신을 파견할 때였는데요. 조미수호통상조약이 체결되고 난 후 미국은 조선에 푸트라는 이름의 공사를 파견합니다. 그리고 조약 체결에 대한 답례로 외교사절단 파견을 제안하게 되었죠. 조선의 입장에서는 청나라를 견제할 수 있는 확실한 세력이 미국이라고 생각했기에 당연히 이를 받아들였고 보빙사라는 이름으로 외교사절단을 파견하게 됩니다. 이렇게만 보면 보빙사는 조선과 미국의 우애를 다지는 굉장히 친밀하고 희망적이고 웃을 일밖에 없을 것 같은 형상이지만 보빙사 파견의 결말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뭐 자세한 이야기는 천천히 하도록 하고 일단은 보빙사 파견 당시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도록 하죠. 상당히 재밌는 일화도 있거든요. 보빙사가 미국에서 어떤 일정을 거쳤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단 미국에 도착하는 것부터가 굉장히 고난이었습니다. 배를 타고 일본을 지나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첫 일정을 가졌네요. 샌프란시스코 상공회의소에서 무려 삼백 명이나 되는 기업인들과 환영회를 가졌습니다. 두루마기에 갓을 쓴 조선인들을 맞이한 양복 차림의 기업인 삼십 명이라 저였다면 놀라 자빠졌을 것 같은데 사진으로만 봐도 규모가 엄청나죠. 그리고 나서 기차를 타고 뉴욕으로 이동한 보빙사절단. 당시 미국 대통령이던 체스터 아서를 접견하고 보스턴 국제박람회 관람, 육군사관학교 방문 등을 했네요. 미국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던 만큼 그야말로 뽕을 제대로 뽑을 정도로 많은 것들을 보고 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 중에서 재밌는 일화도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재미난 일화는 보빙사가 미국의 대통령 체스터 아서를 접견한 당시에 있었습니다. 조선에서는 멀리서 보더라도 누가 왕인지 바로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복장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미국은 대통령이든 누구든 다 양복 차림이다 보니 처음에는 사절단이 대통령이 누군지를 몰랐던 겁니다. 접견실에서 사람들을 만났으니 이제 대통령에게 인사를 해야 되는데 누가 대통령인지를 모르니까 통역을 통해 누가 대통령인지 알려줬겠죠. 그랬더니 갑자기 일동 절을 했던 거라고 하네요. 절을 받았던 아서 대통령이 얼마나 당황했을지 삽화에서도 느껴지죠? 두 번째 재미난 일화는 발레 공연장에서 있었습니다. 사실 발레라는 게 조선인의 입장에서는 완전 생소한 게 당연하잖아요. 보빙사의 눈앞에 펼쳐진 타이트한 발레복의 여인들. 아, 느낌이 어땠을까요? 진짜 그때의 사진이 남아있지 않은 게 너무 아쉬울 따름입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무표정과 냉랭한 표정으로 발레 공연을 관람하던 사절단을 특이하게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이걸 보니까 비슷하게 떠오르는 게 있죠. 빨간 맛 공연을 보던 평양 시민들의 표정.
진짜 이 사진처럼 박수도 안 치고 멀뚱히 바라봤어요. 이렇게 다양한 재밌는 일화까지 남길 정도로 보빙사는 미국에서 열일을 하고 있었고, 미국 현지의 언론들은 그런 보빙사의 일거수일투족을 크게 보도하면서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단순히 생각하면 미국을 최초로 방문한 조선인에 대한 미국인들의 흥미로운 시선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보빙사에 대한 미국인들의 관심이 남달랐던 더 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하긴 국가 간의 외교라는 게 모두 자국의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 하는 일이긴 하죠. 당시 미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이 조선과의 외교에 관심이 컸던 이유는 바로 무역을 통한 이익 때문이었는데요. 근대화를 통해 많은 공산품들을 생산하게 된 미국은 그러한 물품들을 판매할 곳이 필요했고, 그것이 조미수호통상조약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조선의 광물자원도 개발하려고 했었죠. 여기서 조선도 미국처럼 무역을 통한 이익이 목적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조선은 그럴 처지가 못됐죠. 임오군란 이후 청나라의 간섭이 많았고 그것에 대한 내부 입장도 통일되지 못해서 개화의 속도를 내지 못하고 불안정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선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조선을 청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나 나라다운 나라로 인정받게 해줄 유일한 나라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조선이 미국을 그렇게 바라봤던 이유가 있는데, 조미수호통상조약을 체결할 때 우리나라는 청의 견제로 인해 거의 뭐 뒷방 늙은이 같은 신세로 있었거든요. 심지어 청나라는 조선을 청의 속방 국가로 규정하면서 조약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명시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를 인정하지 않죠. 속방이라는 표현을 끝까지 거부하고 자주독립국으로서의 조선과 조약을 체결합니다. 물론 이건 조선을 위한 행위였다기보다는 혹시 모를 자신들을 불리할 수 있는 부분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행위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의 시각에서는 청의 요구를 단칼에 거절하고 또 자신들을 독립국으로 인정해주는 미국의 모습에서 그동안의 주변 열강들과는 다른 모습을 봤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빙사의 미국 방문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조선이 미국과의 관계를 통해 얻고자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잘 드러나 있죠. 지금 보시는 사진은 보빙사가 미국 대통령에게 전한 고종의 국서인데요. 중국의 연호가 아닌 조선의 개국연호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태극기 사용을 공식화하고 처음 외국으로 가져갔던 것이 이때입니다. 보빙사가 머무는 동안 호텔에 태극기를 걸어둠으로써 조선이라는 나라의 사신이 미국에 왔다는 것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든 행위들이 미국이라는 큰 국가를 이용해서 국제적으로 자주독립국 조선을 확실히 알리고자 하는 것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미수호조약 체결부터 보빙사절단의 방문까지 이렇게 조선과 미국은 서로 윈윈하는 관계로 잘 흘러갔습니다. 보빙사가 돌아온 이후 미국의 신문물은 조선에 빠르게 흘러들어옵니다. 전구, 육영공원, 무정총국까지 이렇게 좋은 관계가 오늘날까지 쭉 이어졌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아쉽게도 조선과 미국의 이렇게 좋은 관계는 그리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미국과의 관계가 달라진 게 정확히 언제부터였는지는 모르겠으나 조선에 대한 미국의 반응이 달라졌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갑신정변입니다.
민영익과 홍영식은 보빙사로서 미국에 함께 간 동지였죠. 조선의 자주독립과 개화를 위해 의기투합하는 사이였으나 갑신정변으로 인해 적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뭐 갑신정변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사건을 가지고만 자세히 이야기해보도록 하고, 여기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미국은 이미 갑신정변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갑신정변의 주동자인 김옥균과 주한미국공사인 푸트는 서로 굉장히 친밀한 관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옥균은 푸트 공사에게 정변 계획을 미리 알렸는데요. 사실 여기서 미국이 뭔가 적극적으로 지지해서 조선의 내정에 깊게 관여하는 발판을 마련하고 이를 통해 다양한 이익을 취할 수도 있었을 텐데, 희한하게도 미국은 조선의 내정에 관여하지 않겠다는 방관자적인 입장을 취합니다. 그리고 김옥균은 일본의 도움을 받아 갑신정변을 일으키게 되죠. 미국이 왜 이렇게 방관자적인 입장으로 바뀌었던 걸까요? 이거는 이 상황을 보면은 대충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조미수호통상조약 체결 직후 미국이 조선에 공사를 파견했다는 이야기는 앞서 했었죠. 그 공사가 초기에는 전권공사였는데 이 년 후 미국은 공사의 직위를 변리공사 겸 총영사로 격하시킵니다. 이건 쉽게 말하면 조선에 대한 중요도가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외국과 회담 같은 걸 할 때도 그 중요도에 따라서 대통령이 가느냐, 장관이 가느냐, 차관이 가느냐 이런 게 다 달라지잖아요. 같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조선에 대한 미국의 평가가 하락했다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건 푸트공사가 본토에 올린 보고서에도 드러나 있습니다. 미국은 조선의 공산품을 팔고 조선으로부터는 다양한 자원을 얻어 무역의 이익을 얻고자 했는데 막상 판을 열고 보니 조선은 수출 가능 품목이 매력적인 게 하나도 없었던 거죠. 조선과의 무역거래를 통해서 자국의 이익을 취하려는 게 미국의 목적이었으니까 이 목적이 달성하기 어려워졌을 때 여러분이 미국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빨리 접고 다른 나라 찾겠죠? 미국은 그랬던 것입니다. 조약은 체결했으니 일단 거래는 계속하긴 하는데 관심은 다른 나라로 돌리게 된 것이죠. 하지만 조선은 이런 미국의 입장 변화를 바로 알아채지 못합니다. 아니 어쩌면 알아챘어도 그렇게 믿을 수 없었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종의 입장에서는 미국이 조선의 안정적인 개화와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나라였기 때문이죠. 거기다 갑신정변이 청나라에 의해 삼일천하로 끝나면서 청나라의 간섭은 더욱 심해지기에 이릅니다. 이러니 조선은 미국을 계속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절박함이 주미공사 파견으로 이어지죠. 고종은 주미공사를 파견해서 이전 보빙사 때와 같이 미국과의 관계를 다시 돈독하게 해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미국의 마음은 식을 대로 식은 상태였으니 결과는 뭐 안 봐도 비디오겠죠. 이후에도 조선의 미국 바라기는 계속됩니다. 특히 고종은 을사늑약으로 일본에 의해 식민지로 전락할 때까지도 미국의 특사를 파견하며 끝까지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미국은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짝사랑이었죠. 미국은 이때 당시에 이미 우리나라보다 일본과 더 사이가 돈독했고 일본과 맺은 가쓰라 태프트 밀약으로 조선에 대한 관심을 완전히 접은 상태였거든요. 보빙사로 뜨겁게 맺어졌던 조선과 미국의 관계, 조선은 이것을 가슴으로 받아들였고 미국은 이것을 머리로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서로가 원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자 미국은 발을 빼버렸죠. 하지만 조선은 예전의 관계로 돌아가기 위해 모진 애를 다 썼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실패했죠. 류근 시인의 이 말이 백 번 맞는 말씀입니다. 국제사회는 냉혹한 정글이고 국가 간의 외교는 오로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만 존재합니다. 조선은 이걸 몰랐던 것 같습니다. 아니 어쩌면 알고 있었음에도 청나라와 일본으로 인해 그러한 섭리를 생각할 여유조차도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백 년이 훨씬 지난 지금 우리는 그때보다 더한 국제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절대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죠. 우리나라와 미국의 관계를 바로 하려면 당사자들의 관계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 등등 서로 얽혀있는 나라들끼리의 관계도 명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러한 관계 안에서 우리의 입장을 올바르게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앞으로 벌어질 대한민국과 미국의 관계, 그 안에서 우리는 조선과 미국의 시각 차이에서 얻은 교훈을 꼭 명심해서 안타까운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